네.
아, 저는 그냥 방송하는 사람으로 혼자서 백 분짜리 다섯 개를 했다는 거는 오 부작을
엄청난 거죠.
아유, 엄청난 거예요.
중간에 광고가 몇 개 들어갔어요. 근데 그런 프로로 혼자의 컨텐츠를 채울 수 있는 사람 거의 없어요. 사실 일집 앨범이 나오고 음악 프로그램에서는 상위권을 계속 유지를 지금 뭐 거의 뭐 기적에 가까운 순위를 보여주고 있기는 하지만 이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임영웅 씨를 전혀 몰랐던 사람들이 임영웅 씨에 대해서 갖고 있는 오해나 편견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본인의 노래를 뮤직필름의 형태로 자꾸 여러 가지 버전을 보여준 게 아닌가. 아티스트의 결론은 음악이거든요. 본업을 제일 잘하는 사람이 또 임영웅이라고 하는 아티스트이기도 하고, 그래서 모래알갱이의 신곡뿐만 아니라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고 뮤직비디오의 장면 장면까지 다 기억하고 있는 그 뮤직비디오를 그냥 뮤직비디오의 형태가 아니라 여행 프로그램처럼 보이는 이 마이 리틀 히어로에 녹여서 그 장면에다가 본인의 노래를 이렇게 슥 넣어준 거죠. 그러면 임영웅이라고 하는 아티스트에 대해서 오해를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잘 몰랐던 사람들도 아니 새로운 모습, 편견 없이 아티스트 본연의 모습을 볼 수 있게, 그래서 음악이 비지뿐만 아니라 그런 뮤직 필름들이 중간중간 들어간 게 아티스트의 작품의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유효한 전략이었던 것 같아요.
그 제가 요번에 보면서 사실 저는 뮤직 필름이라는 용어가 좀 낯설었어요.
저도요.
예, 뮤직비디오는 많이 우리가 익숙하죠.
듣잖아요.
근데 뮤직 필름이 뭐지? 그래서 좀 찾아봤어요.
네.
잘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 뮤직 필름이라는 새로운, 모르겠어요. 전문 용어로 쓰, 쓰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뮤직 필름이라는 새로운 영역을 만들어낸 게 아닌가.
아름다운 풍경에다가 말씀하신 것처럼.
네. 네. 뮤직 필름은 그것보다는 조금 더 심플하게, 하지만은 그 아티스트의 감성은 더 많이 들어가게, 또 아름다운 풍경을 넣어서, 그리고 자기가 전달하는 것, 하고자 하는 것들을 넣어서 깊이는 깊게 만들 수 있는 게 이번에 그 뮤직 필름이라는 새로운 장르가 아니었나, 저는 그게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그러니까 아비앙또의 무대를 봤잖아요. 엘에이 콘서트 장면 보여주면서 연애 편지의 그 쓸쓸한 노래를 부르는 임영웅 씨의 모습을 또 뮤직필름을 통해서 모닥불이 이렇게 피어있는 멋있는 엘에이의 전경에서 제가 구독자분이 쓰신 댓글 중에서 인상 깊었던 게 영웅 씨 우리 여행 참 잘했어요 라고 쓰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쉽게 엘에이에 갈 수 없는 많은 그 영웅시대 팬분들한테 여행을 시켜준 거예요. 우리 다 같이 캠핑 가자, 뭐 여행 가자 이런 얘기 많이 하지만 임영웅 씨는 다 모시고 가고 싶겠지만 그게 쉽지 않으니까 프로그램으로 다 보여준 게 아닌가. 그마저도 배려의 마음이 보이는 대목이지 않나 이런 마음이 좀 들더라고요.
사실 우리가 영상과 음악이 같이 가면 더 기억에 오래 남거든요.
그렇죠.
어, 그게 진짜 오래, 오래 남기 때문에 딱 그 한 편을 보면 아, 이번 편은 그 연애 편지의 감성. 그리고 그 도시를 보면 또 우리들의 블루스. 음악이 갖고 있는 그 외에 나라에 가면 도시의 그, 그 공기 속에서도 향기가 느껴지잖아요.
임영웅 씨 그 얘기 하잖아요.
어.
그날 그 자기가 생각했던 온도, 냄새 그 얘기를 하잖아요.
네, 네. 저 그거 보고도 깜짝, 그게 굉장히 센서티브한 사람이고 굉장히 감성적인 사람이에요.
맞아요. 처음에 왜 진짜 임영웅을 보여주고 싶다고 여러 번 강조했었잖아요. 진짜 임영웅을 보여주고 싶다, 자연스럽게 하고 싶다는 얘기구나, 꾸미지 않고라고 생각했는데 마지막 회를 보고 나서 서른셋의 임영웅의 모습을 이제 보여줬다라고 얘기하면서 끝인사를 하는 걸 보고 아, 임영웅 씨가 이제 자신감을 얻었구나라고 느꼈어요. 예, 인터뷰할 때.
궤도님이랑 그 차 안에서 인터뷰할 때 누구에게는 너무나 먼 성공인데 어, 목표점인데 이- 이제 시작점이 됐으니 얼마나 고민이 많겠냐 이제 물어봤을 때 임영웅 씨, 이제는 저는 이제 그걸 즐기려고 한다고 했잖아요.
예. 그렇죠. 누구에는 목표점인데 임영웅 씨한테 시작점이잖아요.
근데 사실 유퀴즈에 나왔을 때 인터뷰를 들어보면 되게 그땐 고민이 많았어요. 무거워 보였어요. 고민이.
자기의 빌런이 자기라고 얘기할 정도로.
어, 자기의 빌런이 자기고 자기가 끊임없이 계속 고민하는 게 너무 괴롭고 또 팬분들이 언제 떠날지 그것도 고, 뭐 두렵다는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그때 고민은 이제는 매일 새로운 걸 해보면서 그걸 고민으로 삼겠다고. 그게 이제 팬과 함께 뭔가를 계속 하겠다는 거야. 차라리 고민을 하지 않고.
네.
그걸 보면서 와, 임영웅님이 진짜 많이 성장했고 정말 우리 우주가 되려고 되게 노력하고 있구나 느꼈어요.
음. 그러니까 왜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왕관의 무게, 무게를 견뎌라.
견뎌야 돼.
근데 잘 견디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저는 오 편에 궤도 씨가 출연한 것이 참 좋았어요.
어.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동안은 굉장히 독백에 가까운 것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것이 약간 또 I, 아, 에, 저 엠비티아이 중에 I라고 하고 저 같은 I로서.
<laughs> 아이니까 아이의 고민을 아시는 거죠?
<laughs> 그래서 네, 맞아요. 그래서 임영웅 씨의 아주 장점 중에 하나가 임영웅을 통해서 나를 돌아보고 내 주변을 돌아보게 하는 아주 큰 장, 어, 예, 장점을 갖고 파워를 갖고 있는데 그걸 제가 너무 느낀 거죠.
그 진짜 어마어마한 파워예요.
같은 아이로서. 어, 말을 잘 놓지 못하고, 어? 어, 그 형님에게 말을 잘 놓지 못하고, 하지만 굉장히 뭐 다가가고 싶고, 그래서 그, 그런 마음을 궤도 씨가 출연하면서 딱 표출하게 해준 것은 굉장히 제작진이 잘했다. 임영웅 씨가 궤도, 궤도 씨를 통해서 자기 마음을 드러내고 이제는 자기 왕관의 무게를 잘 견디고 있어요 라는 것들을 시청자들에게 보여주고, 또 하나는 영웅시대와 같이 하는 것을 가장 또 기쁘게 생각하고 영웅시대를 위해서 노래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는 사실 그 차원을 조금 넘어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미 좀, 그쵸.
네, 네, 네. 그래서 그 약간 그 우리가 어떻게 보면 많은 임영웅 씨가 이 별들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얘기하잖아요. 영웅시대를 그 은하계를 넘어서 다른 은하계에 있는 별들까지 끌어들이고 있는 상황이 되었다. 그래서 그것이 궤도씨를 통해서 더 많이 이제 증명이 되었다라는 생각, 굉장히 비유적인 표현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마지막 편의 마무리가 잘 되지 않았나, 예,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예. 어, 자신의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우주를 넘어서 새로운 또, 또 하나의 은하계를 지금 접수하려고 준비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던 게, 제가 그 마이 리틀 히어로 마지막 방송 끝나고 계속 핸드폰을 어떡하지?
네.
아무도 저한테 물어보지 않았는데 너무 이제 어, 끝나, 끝났네. 진짜 끝났네. 약간. 그런데 인스타 라이브를 켜서 임영웅 씨가 한 시간을 넘게 그러니까 자신의 사적인 공간을 다 보여주지 않으면서도 본인의 야, 노래를 진짜 그 노래방 마이크로 그렇게 잘하는 사람은 참 와.
어, 진짜 잘하대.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노래들을 많이 불러줘서 너무 좋았는데 그때 그 얘기했잖아요. 이제 예능을 다른 사람과 같이 하는 예능을 하겠다고. 너무 반가운 거예요. 그러니까 마이 리틀 히어로가 리틀 히어로잖아요. 이제 시작이구나. 그래서 이제 방송도 작년 고척돔에서 얘기한 것처럼 훨씬 더 활발하게 하고, 제일 재밌었던 거는 축구대회를 하고 싶은데 영웅시대 팬분들 다 모여서 축구대회를 못하니까 영웅시대 팬분들의 자녀나 뭐 친척 중에서 축구와 <laughs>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들과 축구대회를 해보면 어떨까, 이런 아이디어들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영웅시대 팬분들 중에서 이번에 과학에 맛을 들렸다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리고 영웅시대가 하고 싶은 거 다 해. 그러니까 자신감을 얻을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제일 재밌었던 건 이번에 마이 리틀 히어로 속에서 임영웅 씨의 그 장난기 있잖아요.
자신감을 얻는 거죠.
장꾸 모드는 타의 추종, 그 핫소스 하나로 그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웃기는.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저 그 궤도 씨랑 인터뷰할 때 이제 저도 같이 갔었는데 궤도 씨가 왜 과학엔 델타가 있다.
네.
저 델타는 바이러스 때문에 들어본 델타 바이러스 어, 변이를 한다.
네. 어, 변이, 변이.
어, 그러니까 델타인데 임영웅 씨가 너무
과학에서도 이제 그 델타 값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변화량.
어, 변, 그게 델타 값이에요?
변화량.
예.
예, 그러니까 반듯하고 건실하고 그 상태로만 유지가 되면은 자극이 없어요. 근데 갑자기 유머 감각이 들어감으로써 반듯한 이미지가 어떻게 저런 유머를 하지? 그게 이제 엄청난 변화량을 주면 이제 탁 카타르시스가 있죠.
델타인데 임영웅 씨가 너무 반듯한데 그냥 반듯함만 있으면 너무 재미가 없잖아요.
그쵸.
근데 거기에 유머가 있으면 요즘에 성공 비결 중에 하나가 유머 있는 사람이에요.
맞아요.
우리 임영웅님은 다 가졌어. 우리 궤도 씨가 그 잘생겼다고 할 때 눈 초롱초롱한 거 보셨죠?
아, 진짜 눈에서 꿀이, 꿀이 뚝뚝 떨어져요, 진짜.
어, 꿀이 뚝뚝 떨어져. 근데 우리 임영웅님은
아, 진짜 잘생겼어요. 실제로 보면 진짜 잘생겼어요.
임영웅님은 비주얼도 돼, 키도 돼, 얼굴도 잘생겼어, 반듯해. 게다가 유머 있어. 유머도 또 선을 안 넘어요. 딱 선을 넘지 않는 유머.
맞아.
왜냐하면 선을 넘으면 짜증나거든. 그러니까 우리 궤도 씨가 그랬잖아요. 거기서 얼음 몇 번만 더 했으면 카메라 끌 뻔했다고.
끝.
그러니까 우리 임영웅님은 유머에도 딱 끊는 점을 아는 거야. 그러니까 머리가 얼마나 좋은 거예요. 그렇죠?
그날 제가 너무 재밌었던 게 그거였어요. 약간 매료된 느낌이었어요.
어, 깜짝 놀랐어요. 궤도 씨가 정말 임영웅 씨의 외모를 얘기하는데 진짜 너무 놀라해하는 표정과 잊지를 못하겠어요. 진짜.
너무 잘생겼다 그래서 저한테.
어, 일단은 너무 잘생겼고 보자마자 저도 이제 어, 왜 이렇게 잘생겼냐고.
어, 너무 잘생기고,
아, 진짜요?
<laughs> 뽀해요, 되게. 그리고 젊잖아요, 정말로.
저한테.
어, 너무
네.
예.
잘생기고 피부가 뭐 너무 좋고.
그게 좀 남다른 게 뭐냐면 그 궤도님이 유명한 스타들하고 방송을 많이 해서 인스타그램에 가면 같이 찍은 사진이 진짜 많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연예인분들하고도 되게 자주 하고. 근데 그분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약간 이게 비교 불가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얼굴 제가 실례지만 궤도님한테 얼굴이 작으신데 화면에 좀 크게 나왔어요. 옆에 계신 분이 너무 작아서 피해를 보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런 얘기할 정도로.
맞아요. 그래서 그
예.
아무튼 저는 그런 생각이 또 들었어요. 이제 별 얘기가 많았으니까 관통하는 거는 그 순수함, 일관성 이런 것들이었던 것 같고요.
음.
그것들을 표현하는 소재로서 별이 굉장히 많이 나온 것 같아요.
네.
우주 얘기가 많이 나오고. 근데 이제 이거 초등학교 때 배운 건데 항성하고 행성 있잖아요.
음,
예.
네.
항성하고 행성인데 행성은 이제 항성이 있어야 빛이 나는 거고 항성은 스스로 빛이 나는 거잖아요. 태양이 항성이죠.
네.
태양이 항성이고
예.
항성이고 지구는 행성이죠.
예.
행성이고.
예.
그리고 달은 위성이죠. 예, 예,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그 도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우, 죄송해요.
네.
너무 어려.
그러니까 이렇게 훅 들어오면 이게 즉흥적으로 하는 게 이렇게 어려워요.
네.
근데 임영웅 씨가 즉흥적으로 백 분짜리 다섯 개 했잖아요.
네. 네.
저는 완전 백 퍼센트 문과여가지고.
아, 저도요.
아, 예. 예. 그래서 아무튼 아, 스스로 빛을 내는 그런 아름다운 별, 그리고 다른 별들과 아, 어우러져서 예, 그 태양계를 만들고 은하를 만들고 새로운 은하를 또 접수해가는 그런 과정을 잘 본, 예, 그런 그 시리즈가 아니었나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아, 저는 그냥 방송하는 사람으로 혼자서 백 분짜리 다섯 개를 했다는 거는 오 부작을
엄청난 거죠.
아유, 엄청난 거예요.
중간에 광고가 몇 개 들어갔어요. 근데 그런 프로를 혼자의 컨텐츠를 채울 수 있는 사람 거의 없어요. 요즘에 왜 엠씨가 원 엠씨가 없는데요.
대한민국에 없어. 어, 그러니까.
엠씨 한, 엠씨 보는 것도 한 사람으로 끌고 가기가 어려워서 보통 프로그램에 네 명, 뭐 적게 해봐야 다섯 명 이렇게 돌아가는데 혼자서 임영웅 씨가 본인이 되게 어려워하는 것처럼 말을 했지만 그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본인의 얘기로 본인이 노래하고 요리하고 <laughs> 얘기하고 카메라에 나오신 분은 그 옆에 계신 매니저분이랑 몇 분 안 되잖아요. 그 핫소스 하나도 <laughs> 몇 분을 하고 그거 자체가 본인의 컨텐츠가 많다는 얘기여서 아마 팬분들은 실컷 보셔서 좋으셨을 텐데 그 헛헛하다는 말씀이 틀린 말씀이 아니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예.
다음에 또 어떤 계획을 가지고 또 나타날지 너무 기대가 되는 그런 우리 가수님인 것 같아요.
예. 아, 변하지 않는 진리는 노래를 너무 잘한다는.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왜냐하면 뮤직필름이 이게 같은 노래잖아요. 음원 다르고 콘서트 때마다 다르고 뮤직필름에도 발성이 다 다르더라고요.
음.
같은 노래를 여러 번 해석해서 한다는 게 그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감성 천재인 거예요.
예.
이큐 천재.
음. 그리고 인성이 너무 됐다는 거.
네. 아유, 맞아.
오죽하면 그 얘기했잖아요. 궤도님이 미담을 어디서부터 해야 되지? 라고 했을 정도니까.
그러니까 저희 녹화를 이제 미-, 우리 이제 후기를 얘기를 드리면 궤도님이 너무 바쁘세요. 그렇잖아. 그래가지고 우리 앵커리가 전화하셔가지고 한 시간 낸 거예요.
그러니까 스케줄과 스케줄 사이에 저희가 그 근처까지 가서 촬영을 한 거예요.
어, 들어간 거야.
너무 바쁘셔가지고.
근데 이제 그날 비가 되게 많이 왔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궤도님이 조금 늦으셨어. 이제 우리는 이제 한 시간을 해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조금 늦으셔가지고 어떡하지 이러고 있었어. 근데 임영웅님의 얘기를 하다 보니까 궤도님이 그 얘기에 심취를 하셔가지고 갈 생각을 안 하시는 거야.
아, 그래서 어, 저기 다음 스케줄 가셔야 되잖아요 했더니 시계 보더니 아니 조금 더 할 수 있어요.
그랬더니 더 할 수 있어요 이러면서 아 어떡하지? 미담 할 게 너무 많은데? 이렇게 하고 이제 미담을 또 하나 풀어놓고 가셨죠. 정말 그 궤도님이 그 얘기도 인상 깊었잖아요. 본인이 스타들이 먼저 연락 오고 스타들을 되게 많이 만나는데 진짜 임영웅님 같은 분은 자기가 진짜 본 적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토마토 해장라면을 셋이 모이면 <laughs> 끓여 먹기로 <laughs> 엄청 맛있다고 하셔서 저희가 한번 끓여 먹어보겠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임영웅님이 라방에서 인스타 라방에서 먹방하고 싶다 하지 않았어요? 중간에?
먹방하고 싶다고 했죠. 근데 그날에 이제 노래를 했던 거고 그 전에 양고기 먹방을 했던 거고.
어, 그쵸. 그러니까 먹방에도 되게 관심이 있으신 것 같아.
그, 제 생각엔 유튜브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먹을 걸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어, 먹방을 되게 좋아해요. 그 먹방하고 싶다 이런 거 보니까.
예. 예.
그래서 전 그런 생각도 했어요. 궤도님과 임영웅님이 같이 먹방해도 재밌겠다.
요리를 잘한다고 하니까.
어, 먹, 어, 궤도님이 요리를 잘한대요. 근데 우리 이제 앵커리와 저가 토마토 라면 하는 거 보고, 아, 과학 하시는 분이라 굉장히 화학적인 레시피가 많을 것 같다.
음.
되게 독특한 레시피가 많을 것 같다 해서 물어봤잖아요.
네.
그랬더니 안 그래도 자기가 레시피를 해, 해, 휴대폰에 쫙 저장해 놓고 있대요.
그것도 되게 비슷해요.
네.
왜냐하면 임영웅 씨도 그 아빠가 되면 하고 싶은 일을 다 메모한다 그랬잖아요.
응. 어.
근데 궤도님도, 궤도 씨도 이제 그거 다 메모한다는 걸 보고, 아, 좋은 사람 옆에 좋은 사람, 이게 통하나 보다.
응. 응. 취향이 비슷한 거예요. 그래, 그거를 듣는 순간, 아, 되게 재미난 먹방이 나올 것 같은 거예요.
아, 과학적으로 <laughs> 만들어진 음식을.
어, 과학적으로, 화학적으로, 분자식으로 해서 독특하게 만들어진 음식을 먹어, 같이 요리하고 먹어보고. 우리 영웅시대 분들도 보니까 과학 이제부터 공부해야 되겠다.
진짜 댓글 많았어요.
응. 임영웅 덕분에 축구도 알게 되고, 과학도 알게 되고, 진짜 많은 걸 알게 되는 거예요. 진짜 대단한 영향력이죠.
그러니까 새로운 세계의 여행을, 새로운 우주로 여행을 시켜주는 우주비행사예요, 임영웅 씨가. 근데 그런 부분들을 많이 느끼게 됐고, 올해 초에는 스포츠계에 임영웅 씨 영향력이 얼마나 대단한가를 느꼈는데 이번에 이제 과학계까지 정말 상상하지 못한 네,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니까요. 과학계까지. 과학계까지.
근데 궤도님 얘기하신 것처럼 제작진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짜로 하는 거 없이 진정성 있게 프로그램을 하고 싶다라고 하는 거에 굉장히 감동했다고 했거든요. 그게 바로 임영웅 씨의 본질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고요. 이제 다음 스텝이 뭘지 아직 발표가 나진 않았는데 기대하면서 오늘 제작진 리뷰 마무리하겠습니다. 하실 말씀 없으시다면서요. 어?
한 시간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
대하 아, 그럼 토마토 해장라면 끓여온 다음에 할까요?
그러니까요.
어, 그 진짜 먹고 싶다.
어, 그거 진짜 먹고 싶어.
진짜 맛있대요.
예.
네, 그래서 궤도님이 저희 사무실에 한번 오신다 그랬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예, 약속을 전 지키시리라 믿고 오시면 그때
아까 그때 그 얘기를 잠깐 했는데 스프를 언제 넣느냐에 따라서 라면 맛이
선수프와 후스프.
예.
예.
달라지잖아요.
네.
끓는 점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거 라면뿐만이 아니라 다른 요리에도 다 응용할 수 있어요.
아, 궤도님이 라면 요리에 본인 일가견이 있다고 하셨어요.
어, 라면을 다양한 레시피가.
라면 요리만 해도 굉- 궤도 궤도 라면.
아, 저거, 어, 어, 궤도라면 저 그거 되게, 어, 저거 하나 유튜브 채널 개설하고 싶다.
우리 이십 대 피디가 한마디도 안 했어요. 너무 <laughs> 말씀을 많이 하시니.
이제 마무리 하셔야겠어요.
어, <laughs> 다,
<laughs>
아, 정말.
다, 다 뒤에 막 먹방으로 갔어.
어.
네. 자, 오늘 하여튼 이런 음식을 고기 구우면서도 과학 얘기를 하게 해준 임영웅 씨에게 다시 한번 진심으로 <laughs> 감사를 드리고요. 설명해 주신 궤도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이렇게 재밌는 컨텐츠와 새로운 세계를 열어준 프로그램이었는데요. 다음 행보를 기대하면서 끝나지 않은 <laughs> 제작진 리뷰 제가 강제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